네, 저는 지금 원단이 <clears throat> 칼집이 넓은 상태에서 작업을 했던 부분을 칼집 자체를 좁혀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칼집 하나를 줄였을 뿐인데 이렇게 달라졌어요. 왼쪽 거는 칼집을 넓게 했을 때의 결과물이고요. 오른쪽에 방금 재봉을 했던 거는 칼집을 좁혀서 했던 겁니다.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오는 이유는 원단이 보시면 이렇게 좁은 상태로 됐었어요. 원단이 안 말렸기 때문에 퍼지는 현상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칼집을 넓혀 줄 거예요. 지나치게 많다는 정도까지 넓혀서 작업을 해볼 겁니다. 바로 증명이 되겠죠. 다른 건 만진 거 없이 칼집 하나만 넓혔을 뿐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 다대결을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장력 조절 이런 거 전혀 없이 다시 한번 자, 조금은 신경 써서 작업을 했는데요. 장력 조절 없이 현재 이렇게 나온 거고요. 좀 전에 작업했던 칼집을 줄여서 했던 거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왼쪽에 칼집을 줄인 것, 오른쪽에 칼집을 넓혀서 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칼집이 넓은 상태로 그대로 이런 망사 원단에 작업을 해볼 건데요. 지금은 칼집이 넓은 상태로 했던 작업입니다. 보여지시죠? 예, 여기 보여지시죠? 검은색이라 약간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요. 칼집을 좁, 좁힌 상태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점 오에서 약 삼 밀리미터 정도를 줄일 건데요. 분명히 다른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이유는 원단을 말지를 못해서 그런 거죠. 이 부분까지는 잘 말리는 부분이라 괜찮은데요. 또 다른 원단으로 욕고결을 먼저 칼집이 좁은 상태로 재봉을 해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좀 깔끔하지 않은 상태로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원단이 덜 말렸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고요. 지금 요 결은 제가 보여드린 대로 이제 요거는 다대결이고요. 요거는 욕고결입니다. 반대 요 결은 욕고결이지만 칼집을 넓힌 상태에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게 나온 거죠. 칼집이 좁은 상태에서 재봉을 했던 이 부분을 칼집을 넓혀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렇게 칼집을 넓힘과 좁힘으로 상당히 달라졌죠. 훨씬 깔끔해지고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부분이 인터록 노루발 씀의 특징적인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꺾인 부분에서 원단을 말아 들어가게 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중요 포인트 하나는 칼집의 넓이입니다. 가장 단순하게 생각해서 원단을 이렇게 말아서 마무리를 한다 그러면은 여기가 돌출돼서 잘려서 튀어나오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실이 감쌌을 때 가장 예쁘게 랄라리가 구현되는 거겠죠. 단순하게 생각해서 이 두 가지만 실천해 주시면 랄라리 하시는데 굉장히 쉽게 작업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퀄리티가 좋은 보이시나요? 아주 예쁘게 잘 나왔죠? 요거는 원단 결이 퍼지고 돌출이 심한 부분이에요. 말려 들어가지 않는 원단 다대결인데도 불구하고 원단이 말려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인터록을 완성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이 상태에서는 웬만한 원단이 다 여기에 적용이 돼요. 이런 망사도 똑같이 아주 예쁘게 나옵니다. 예쁘게 잘 나오고 있죠? 망사가 사실 어렵거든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노루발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키포인트 노루발 스메 쪽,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칼집의 넓이, 원단에 따라서는 칼집의 넓이를 넓히고 좁히고 하면서 좀 더 얇은 쪽도 구현할 수 있고, 약간 도톰하지만 그래도 훨씬 기존보다는 본 날라리를 결과물로 내놓을 수 있는 즐거움이 있는 꿀팁 놓치지 마세요.